안녕하세요. 바른한국입니다. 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매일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특별하게 보이는지 말입니다. 2024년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수가 1,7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들이 한국에서 가장 놀라워하는 건 무엇일까요? 한식? 아름다운 궁궐? 물론 그것들도 멋집니다. 하지만 그들이 진짜 감동하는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한국인들의 일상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질서정연하지? 이 나라 사람들은 왜 이렇게 친절해? 밤 11시에 여자가 혼자 걸어가도 괜찮다고? 레딧, 유튜브, 각종 SNS에는 매일같이 한국의 일상에 놀란 외국인들의 이야기가 올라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한국은 미래를 사는 나라 같다고. 오늘 바른한국에서는 외국인들이 가장 놀라는 한국의 일상 7가지를 소개합니다. 화려한 관광지가 아닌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평범한 순간들 속에서 이 나라의 진짜 힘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거리의 질서 문화입니다. 서울 강남역. 하루 평균 25만 명이 이용하는 세계에서 가장 붐비는 역 중 하나입니다. 출퇴근 시간이면 사람들이 물밀듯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수만 명의 사람들이 에스컬레이터 오른쪽에 질서정연하게 섭니다. 왼쪽은 급한 사람들을 위해 자연스럽게 비워둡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함께 사는 사회라는 의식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있기 때문이죠. 미국에서 온 제임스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뉴욕 지하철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여기선 아무도 밀치지 않아요. 모두가 조용히 기다리죠. 횡단보도를 보십시오. 신호가 빨간불로 바뀌면 차가 없어도 사람들은 기다립니다. 작은 약속이지만 그 약속을 지키는 사회가 신뢰를 만듭니다. 그리고 거리를 보세요. 홍대, 명동, 이태원. 수십만 명이 오가는 번화가임에도 길거리에 쓰레기가 거의 없습니다. 쓰레기통도 많지 않은데 말이죠. 독일에서 온 안나 씨는 놀라워했습니다. 독일도 깨끗하다고 소문났지만 한국은 다른 차원이에요. 쓰레기통이 거의 없는데도 이렇게 깨끗하다니. 사람들이 스스로 가지고 가서 버리는 거잖아요. 이건 시스템이 아니라 문화예요. 맞습니다.
이것은 시스템이 아닙니다. 마음입니다. 내가 버린 쓰레기를 누군가 치워야 한다는 걸 압니다. 내가 줄을 서지 않으면 뒤에 사람들이 불편하다는 걸 압니다. 나 하나쯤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한국의 시민의식입니다. 6.25 전쟁의 폐허 위에서 일어선 나라. 아무것도 없던 이 땅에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든 건 바로 이런 함께의 정신이었습니다. 두 번째, 식당의 정문화입니다. 외국인이 한국 식당에 처음 들어가면 당황합니다. 주문도 하기 전에 물과 반찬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이죠. 이거 공짜예요? 네, 서비스입니다. 리필도 돼요? 네, 얼마든지요. 캐나다에서 온 마이클 씨의 반응입니다. 캐나다에서는 물 한 잔도 유료인 식당이 많아요. 여기선 김치, 나물, 콩나물. 이렇게 많은 반찬을 공짜로 주다니. 게다가 더 달라고 하면 기분 좋게 더 주시잖아요. 이것이 바로 한국의 정문화입니다. 식당 주인은 생각합니다. 손님이 배불리 먹고 가야지. 단순히 돈을 받고 음식을 파는 게 아닙니다. 내 집에 온 손님을 대접하는 마음으로 일합니다. 테이블 위의 벨도 외국인들에게는 신기한 시스템입니다. 프랑스에서 온 소피아 씨는 말합니다. 파리 레스토랑에서는 웨이터를 부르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여기선 버튼만 누르면 바로 와요. 그리고 웃으면서 네, 손님하고 인사하죠. 그리고 셀프 서비스 시스템. 물도 스스로 따라 마시고 다 먹은 그릇도 정리대에 가져다 놓습니다. 일본에서 온 다카시 씨는 이렇게 비교합니다. 일본은 직원이 모든 걸 해줍니다. 한국은 손님도 참여하는 거죠. 서로 존중하고 협력하는 느낌이 들어요. 더 인간적이에요. 코로나 시기 한국의 식당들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손님들이 미리 결제를 해두고 가는 착한 선결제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단순한 손님과 사장의 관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웃이었습니다. 세 번째, 밤의 안전입니다. 밤 11시 서울 홍대거리. 20대 여성이 혼자 걷고 있습니다. 이어폰을 끼고 휴대폰을 보면서 아무렇지 않게. 이 장면을 본 외국인들은 충격을 받습니다. 영국에서 온 에밀리 씨의 말입니다. 런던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 밤에 여자 혼자 걷는다는 건 정말 위험해요. 가방을 앞으로 메고 주변을 계속 경계해야 해요. 그런데 서울에서는 여자들이 밤 11시에도 골목길을 태연하게 걸어요. 처음엔 무모하다고 생각했는데 일주일 있다 보니 알겠더라고요. 여기는 정말 안전하구나.
2024년 유엔 세계 범죄 통계에 따르면 한국의 치안 수준은 세계 3위입니다. 새벽 2시 편의점에는 여전히 불이 환합니다. 야간 알바생은 혼자 일합니다. 미국에서 온 마커스 씨는 말합니다. LA에서는 새벽 편의점 알바가 가장 위험한 직업 중 하나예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젊은 여자 알바생이 혼자서 야간 근무를 해요. 이건 완전히 다른 세상이에요. 한국의 안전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물론 경찰의 역할이 큽니다. CCTV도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공동체 의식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서로를 지켜줍니다. 늦은 밤 골목길에서 누군가 따라오는 것 같으면 주변 상점에 들어가면 됩니다. 주인은 당연히 도와줍니다. 택시 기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늦은 밤 취한 여성 손님이 타면 집 앞까지 안전하게 모셔드립니다. 왜냐하면 그가 누군가의 딸이고 누군가의 친구이기 때문입니다. 2023년 이태원 참사 때를 기억하십니까? 끔찍한 사고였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사람들은 서로를 구했습니다. 모르는 사람끼리 손을 잡아주고 CPR을 해주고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 주었습니다. 밤의 대한민국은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사람들은 서로가 서로의 등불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효와 가족 문화입니다. 설날 아침, 전국의 고속도로가 막힙니다. 수백만 명이 이동합니다. 몇 시간씩 차 안에 갇혀도 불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을 만나러 가기 때문입니다. 호주에서 온 데이비 씨는 말합니다. 서양에서는 크리스마스에 가족이 모이긴 하지만 이 정도는 아니에요. 한국 사람들은 기꺼이 그 불편함을 감수해요. 가족이 최우선이니까요. 한국의 가족 문화는 독특합니다. 명절이 되면 온 가족이 모입니다. 3대, 4대가 한자리에 앉습니다. 어른께는 두 손 모아 절을 합니다. 프랑스에서 온 장 피에르 씨의 말입니다. 프랑스에서는 18세가 되면 집을 나가는 게 보통이에요. 하지만 한국은 달라요. 30대, 40대가 되어도 부모님을 챙기고 주말이면 찾아뵙고 용돈도 드려요. 이게 자연스러운 거더라고요. 병원에 가보십시오. 할머니, 할아버지 곁에는 항상 자녀들이 있습니다. 밤새 간병하고 손을 잡아주고 식사를 챙깁니다.
스웨덴 출신 간호사 잉그리드 씨는 말합니다. 스웨덴에서는 노인 요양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요. 하지만 가족이 자주 찾아오지는 않아요. 한 달에 한 번 오면 다행이에요. 한국 요양원은 달라요. 매일같이 가족이 찾아와요. 어떤 게 더 좋은 건지. 저는 한국 방식이 더 인간적이라고 생각해요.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합니다. 어르신이 타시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말입니다. 길에서 어르신이 무거운 짐을 드시면 도와드립니다. 횡 단보도를 건너실 때 팔을 잡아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나의 부모님일 수도 있고 누군가의 할머니 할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효는 죽지 않았습니다. 형태는 변했지만 그 정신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세계 최고의 기술 인프라입니다. 외국인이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느끼는 것. 바로 인터넷 속도입니다. 미쳤어. 이게 오지야? 지하철에서도 끊김없이 영상이 재생돼. 2024년 기준 한국의 평균 인터넷 속도는 세계 1위입니다. 5G 보급률도 1위. 어디서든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을 쓸 수 있습니다. 앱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됩니다. 음식 배달, 택시 호출, 병원 예약, 은행 업무. 스마트폰 안에 생활이 들어 있습니다. 인도에서 온 프리아 씨는 감탄합니다. 배달 앱이 이렇게 발전한 나라는 처음이에요. 새벽 2시에 치킨을 시키면 30분 안에 와요. 실시간으로 배달원 위치를 볼 수 있고 무엇보다 음식이 맛있어요. 지하철을 타보십시오. 모든 역에서 와이파이가 됩니다. 버스 안에서도 됩니다. 심지어 산 정상에서도 됩니다. 독일에서 온 토마스 씨는 황당해합니다. 베를린 지하철에서는 인터넷이 안 돼요. 그런데 서울 지하철은 달라요. 서울역에서 강남까지 가는 내내 유튜브를 봤어요. 끊김이 하나도 없어요. 무인 편의점을 보십시오. 직원 없이 운영됩니다. QR코드로 문을 열고 상품을 고르고 자동으로 결제됩니다. 키오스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맥도날드, 롯데리아, 심지어 동네 식당까지 터치 한 번으로 주문이 끝납니다. 일본에서 온 유키 씨는 비교합니다. 일본도 기술이 발전했다고 하지만 한국만큼은 아니에요. 일본은 여전히 현금을 많이 쓰고 팩스를 쓰는 회사도 많아요. 한국은 완전히 디지털화됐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기술이 사람을 소외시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키오스크가 어려운 어르신을 위해 직원이 도와드립니다.
배달앱을 못 쓰는 분들을 위해 전화 주문도 받습니다. 기술과 따뜻함이 공존합니다. 세계 최고의 인프라. 하지만 그 안에는 여전히 사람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청결과 공동체 의식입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에서 가장 놀라는 것 중 하나, 바로 화장실입니다. 멕시코에서 온 카를로스 씨의 말입니다. 멕시코 공공화장실은 말하기도 싫어요. 그런데 서울 지하철 화장실은 호텔 같아요. 깨끗하고 비누 있고 심지어 비데까지 있어요. 한국의 공중화장실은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거리 곳곳에 있고 깨끗하고 무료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청소하는 분들의 노고, 그리고 사용하는 사람들의 의식입니다. 더럽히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다음 사람을 생각합니다. 분리수거를 보십시오. 종이, 플라스틱, 캔, 유리, 음식물. 한국의 분리수거는 세계에서 가장 복잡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성실히 지킵니다. 스위스에서 온 한스 씨는 놀랍니다. 스위스도 분리수거를 잘한다고 유명하지만 한국만큼은 아니에요. 한국은 정말 세밀해요. 페트병 라벨을 떼고 뚜껑을 분리하고. 왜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됐어요. 환경을 위해서잖아요. 아파트 단지를 보십시오. 매일 아침 청소가 됩니다. 주민들도 함께 참여합니다. 공동공간을 내 집처럼 아낍니다. 2023년 여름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반지하 주택들이 침수됐습니다. 그때 일어난 일을 기억하십니까? 모르는 사람들이 달려왔습니다. 함께 물을 퍼냈습니다. 가구를 옮겨주고 음식을 나눠주고 잠잘 곳을 제공했습니다. 청결은 시스템이 아닙니다. 마음입니다. 내가 사는 공간이니까 지킨다는 마음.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옳은 일을 하는 문화. 그것이 한국이 특별한 이유입니다. 일곱 번째, 배움과 노력의 문화입니다. 밤 11시 대치동. 학원가에는 여전히 불이 환합니다. 학생들이 나옵니다. 브라질에서 온 후안 씨는 걱정합니다. 브라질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밤 11시에 학원? 이렇게 살면 행복할 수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한국의 교육 열기는 과합니다. 문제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또 다른 진실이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열심히 살까요? 바로 가족입니다. 한국의 부모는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칩니다. 자신은 굶어도 아이는 배불리 먹입니다. 왜냐하면 자식이 나보다 나은 삶을 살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학생들은 공부합니다. 힘들지만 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의 희생을 알기 때문입니다. 서울대 도서관을 보십시오. 새벽 1시에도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합니다. 미국에서 유학 온 제니퍼 씨는 말합니다. 미국 대학에서는 시험 기간에만 이렇게 공부해요. 하지만 한국은 달라요. 시험 기간이 아니어도 도서관이 꽉 차 있어요. 사람들이 정말 배우고 싶어서 공부하는 것 같아요. 한국에는 성공보다 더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성실입니다. 열심히 하면 된다. 노력하면 이룰 수 있다. 이것이 한국인의 믿음입니다. 1960년대 한국의 1인당 GDP는 아프리카 최빈국과 비슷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원도 기술도 자본도. 하지만 있었습니다. 배우고자 하는 열망이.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했습니다. 공장에서 땀 흘려 일하고 번 돈으로 자녀를 교육했습니다. 그 자녀들이 대학에 갔습니다. 엔지니어가 됐습니다. 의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시 후배를 가르쳤습니다. 기술을 전수했습니다. 지식을 나눴습니다. 이렇게 70년 폐허에서 세계 10위 경제대국이 됐습니다. 기적이라고 합니다. 한강의 기적. 하지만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땀입니다. 노력입니다. 성실함입니다. 한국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만나보십시오. 그분들은 말씀하십니다. 우리 때는 정말 힘들었지. 하지만 자식들은 우리보다 나은 삶을 살았으면 했어. 그래서 참았지. 그 참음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외국인들이 가장 놀라는 한국의 일상 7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질서 있는 거리 문화, 따뜻한 식당 문화, 안전한 밤, 효와 가족 중심 문화, 세계 최고의 기술, 청결과 공동체 의식, 그리고 배움과 노력의 문화. 이 모든 것들, 우리에게는 너무 당연한 일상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감탄합니다. 어떻게 이런 나라가 가능하지? 그 답은 간단합니다. 함께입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함께이기에 가능했습니다. 내가 줄을 서면 뒤 사람이 편합니다. 내가 깨끗이 쓰면 다음 사람이 기분 좋습니다. 내가 열심히 일하면 가족이 행복합니다. 우리가 노력하면 나라가 발전합니다. 이것이 한국입니다. 화려하지 않습니다. 거창하지 않습니다. 그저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 최선들이 모여서 기적이 됐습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을 보고 말합니다. 한국은 미래를 사는 나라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삽니다. 하지만 그 미래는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부모님 세대가, 우리 조부모님 세대가 땀 흘려 만든 겁니다. 폐허에서 시작했습니다. 배고픔을 견뎠습니다. 전쟁의 상처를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일어섰습니다. 우린 할 수 있다. 우리는 해낼 거다. 그 믿음으로 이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안전, 편리함, 풍요? 이 모든 것이 선물이 아닙니다. 유산입니다. 앞 세대가 물려준 소중한 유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유산을 다음 세대에 물려줘야 합니다. 더 나은 모습으로, 더 따뜻한 모습으로. 한국의 일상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평범함 속에 세상이 감탄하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 질서, 따뜻함, 정, 그리고 노력. 그것이 한국을 특별하게 만드는 진짜 이유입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문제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함께 극복하는 힘, 서로 도우는 힘, 포기하지 않는 힘. 그 힘으로 우리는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더 나은 대한민국을 향해, 더 따뜻한 대한민국을 향해, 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향해. 바른 한국은 그 진심을 세상에 전합니다. 한국의 진짜 모습을, 한국의 진짜 힘을, 한국의 진짜 가치를. Real Stories, Real Korea, 바른한국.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는 평범하지만 그 평범함이 세상을 감동시킵니다. 우리는 특별합니다. 함께이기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바른 한국 사연을 만나보세요.